오늘 우리가 볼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가라사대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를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힘을 얻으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오늘 말씀의 배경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때에 일어난 일입니다. 아브라함이 늙어서 백 세가 되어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의 이름이 이삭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재어보기 위해 그 사랑하는 아들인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하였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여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가서 번제로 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번제단에 묻고 칼을 들고 내리치려는 순간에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아브라함을 멈추게 하였고 아브라함은 자기 뒤에 있던 수양을 가져다가 이삭 대신 번제로 드렸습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들을 때 어떻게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죽이려 했을까라는 무시무시한 생각 때문에 이 이야기의 본질을 놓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의 본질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는데 어디까지 순종하였느냐면 자기의 가장 귀한 것이라도 바칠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기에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에게 큰 복을 주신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데 굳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재어보실 필요가 있었을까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실 모든 사람의 마음과 믿음을 아시기 때문에 굳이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의 믿음을 재어보지 않으셔도 아브라함의 믿음을 아십니다. 그러나 굳이 저렇게 하신 이유는 아브라함에게도 너의 믿음이 이만큼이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아브라함 자신에게 확인시켜 주시고 그 믿음에 하나님의 복을 부으신다는 말씀을 하시기 위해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신 것입니다. 예수께서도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주님께서는 베드로가 그렇게 고백하지 않아도 베드로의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아십니다. 그러나 주님은 베드로에게 그렇게 고백하게 하시고 그 믿음에 복을 주셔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생각과 믿음을 아시기에 굳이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을 달아보시는 것은 우리의 유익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우리 스스로 확인하고 그 믿음에 하나님의 복을 부어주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황과 정반대의 말씀하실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은 말씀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늘 믿음으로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이 옵니다. 그러나 그 선택이 결코 쉬운 선택이 아닐 때가 많습니다. 모든 상황과 환경이 나로 하여금 좌, 왼쪽을 선택하라고 하는데 말씀은 우, 우편을 선택하라고 하고 내 마음과 생각을 정말 뒤로 물러나고 싶은데 말씀은 앞으로 가라고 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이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 우리는 오늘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재어보시는 것은 그 믿음이 옳다 인정받을 때 그 믿음에 하나님의 복을 부어주시기 위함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이 말씀처럼 말씀의 시험을 견디는 자가 누굽니까? 오늘 아브라함처럼 자기 생명보다 더 귀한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한 자 아닙니까? 지금 이 말씀을 듣는 분 중에 현재의 긴 어려움과 고난 속에 시련을 견뎌내고 있는 분이 있다면 오늘 여러분의 믿음을 하나님께 드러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속에 있는 믿음을 아시나 그 믿음이 드러나기 원합니다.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 원하십니다. 그럴 때 하늘의 하나님께서 보시고 우리에게 큰 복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의 아버지, 오늘 아브라함의 이야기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달아보시는 중에 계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성령께서 도와주사 이런 연단의 시간들을 잘 통과하여 하나님께서 믿음을 인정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에 큰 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끝까지 견디어 승리케 도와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